다음에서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낸 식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개수는 기역 0.01 곱하기 a는 0.0a가 아니라 이건 100분의 a로 해야죠. 분수로 100분의 a. 자, 니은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가 돼서 b분의 1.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가 돼서 3분의 1. 그럼 분모가 3b분의 a 되는 거 맞죠? 디귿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7분의 7분의 ab가 돼야 됩니다. 틀렸고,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면 c분의 a 더하기 b 맞죠? ab, ab, a제곱, b제곱 맞습니다. 4a 곱하기로 바꾸면 5분의 b, 4a 더하기 5분의 b 맞죠? 곱해보면 마이너스 ab 플러스 a제곱 b, 부호가 틀렸죠? 맞는 거는 4개, 정답은 4번입니다.